지금 제가 free talking을 할 때도 스마트폰 용량이 충분한데도 마치 그 용량이 부족한 것처럼 말하는데 말을 툭 잘라버리는 <coughs> 그런 짓거리를 하는 것이 여성의 더러운 자존심이 되겠죠. 여성이 먼저 저의 개인 프라이버시를 어택하고 침범한 것인데 우리가 그 한국 사회에서도 기본적으로 사회생활을 충분히 해본 분들이라면 다 이해하죠. 나를 인간 이하의 개 취급한 여성과 인격적인 대화를 안 하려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도 내가 너를 인간 이하로 짓밟고 성적으로 모욕을 주고 학대를 한 재벌가 여성인데 어째서 네가 나랑 대화를 안 하려고 그러느냐? 그런 어떤 <laughs> 행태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저로서는 무슨 어떤 자기네들이 정신병적 문제가 있는 것인데 나를 정신병자 취급하고 학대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용서가 안 되죠. 아무리 그 삼성가 재벌이라고 해도 저로서는 용서할 수가 없죠. 잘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저는 재벌 자제분들이 잘난 체 하시든 말든 저는 글로벌 리더들을 존경하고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이나 뭐 레이 달리오나 세계적인 어떤 글로벌 리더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랬었지. 손정의 회장이나 혹은 self made man들을 존경하고 좋아하고 그런 분들을 어떤 <clears throat> 그런 분들 삶의 스토리를 통해서 배울 것들을 찾았지. 자수성가 부자들은 천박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그 생각이 변함이 없고요. 무슨 인정욕구에 목마른 어떤 그런 분들이라고 저는 한국 재벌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존경을 안 합니다. 예. 재벌가에서는 무슨 자기네 어떤 선친 회장을 무슨 우상처럼 떠받들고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존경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Papa's beggar rich라고 해요. 빠빠의 begging을 한 어떤 리처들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전히. 사람 말하는 걸 일부러 스마트폰 툴을 자기네들이 조정하고 있다고 해서 말을 탁 끊어버리잖아요. 그런 태도 자체가 좀 정신병적 문제가 있는 여성분들이다. 대화할 줄도 모르고 사람을 인격체로 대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다. 요즘 그 관용이 중요한데요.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을 탁 카트를 시키는 것 자체가 여성분 자체가 좀 못 배운 <laughs> 천박한 년이 스마트폰 툴을 조정하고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의식 수준이 낮은 분들은 원래 관리자나 리더 계층이 될 수가 없어요. 모든 사회 문화에서 그래요. 그런데도 의식 수준이 낮은 여성분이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관리자 역할을 자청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성으로서 저의 어떤 값진 진주와 같은 컨텐츠들을 다 벗겨놓고 사람들이 쳐다보게 해놓고 나를 개 취급하고 무식한 인간 취급하고 무시해놓고 가르쳐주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좀 더 나보다 더 위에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진짜 진정한 어떤 리더는 섬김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을 사실은 근데 이제 섬기기 위해서 리더의 직함과 직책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지. 내가 어떤 잘나가지고 뭐 권력을 내 마음대로 하겠다 뭐 이런 마음들은 이제는 오래전 어떤 <laughs> 군주제 사회나 왕정 사회나 군주정 사회나 그런 것들이 존재했겠지만 이제는 거의 민주주의 사회이잖아요. <clears throat> 민주주의 사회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가운데서도 어떤 지적인 능력이 뛰어나거나 의식 수준이 높거나 혹은 지혜가 탁월한 분들은 이 사회에서, 대한민국 사회에서 리더가 누구나 될 수 있어요. 오피니언 리더가 될 수도 있고 문화계층에서도 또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혹은 뭐 정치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칼럼니스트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또 비평가, 문화 비평가도 될 수 있고, 그런 어떤 열려진 사회가 돼야지, 재벌가의 아부를 해야 성공한다는 그런 어떤 논리 자체가 <laughs> 완전 잘못된 거죠. 기업인으로서 돈을 번다는 것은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어서 우리 그 고객들이 사용을 해 주시는 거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지, 내가 대재벌이고 공급자이기 때문에 나는 너네 어떤 의식 수준 낮은 너네들한테 눈속임으로 광고빨로 속여가지고 물건을 판매하겠다. 그런 마인드를 버리셔야 되죠. 한국 재벌 자제분들께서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다면 기업인으로서의 어떤 직업의식 자체가 없는 분들이라고 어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뭐 갑질 매뉴얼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laughs> 늘 알로 보겠다, 뭐 그런 마인드인데요. 갑질 매뉴얼을 어떤 직장, 자기네 회사 사람들한테 어떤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저와 같이 어떤 고객의 입장인 사람한테 삼성의 어떤 이재용 회장이나 이부진 사장이나 어떤 뭐 SK 최태원 회장이나 그런 분들이 갑질을 하시면 안 되겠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내가 SK통신사도 이동을 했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고, 삼성 스마트폰을 쓰다가 삼성 제품은 아예 안 쓰게 되었잖아요. 고객의 어떤 주권과 의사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겠죠. 안 그렇습니까? 근데 내가 지금 무슨 <clears throat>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전에 삼성공화국, 삼성당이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laughs> 전 세계 다른 나라엔 이런 어떤 갑질조차가 <laughs> 허용이 안 되는데 왜 한국엔 허용되냐면, 한국 정부 차원에서 제조업 제품이 어떤 해외로 수출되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에 있어서 어떤 내세울 것이 있기 때문에 한국이 좀 그런 허세 문화가 심한 거예요. 6.25 전쟁으로 우선 뭐 거지 같은 나라였는데 이만큼 빨리 성장하지 않았느냐. 근데 성장을 하고 나서 문제예요. 성장을 하면 이제 뭐 GDP 경제 순위보다는 국민의 행복함을 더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의식 수준이 높은 나라예요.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 한국처럼 인터넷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한국만 이렇게 초고속 인터넷 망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한국을 테스트 국가 취급하잖아요. 전 세계 다른 나라에서 어떤 뭐 스마트폰 앱이나 이런 것, 어플리케이션이나 어떤 새로운 어떤 것들이 뭐 <clears throat> 시장에 내놓기 전에 테스트 국가로 어디가 가장 좋은가? 한국이라는 거예요. 인터넷 속도가 가장 빠르기 때문에. 인터넷 속도가 가장 빠르면 스마트폰 카카오톡으로 여기저기 막 뿌린단 말이에요. Spreading 된단 말이에요. 그게 가장 빠른 나라가 한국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반응을 checking하기 가장 좋은 나라예요. <clears throat> 아, 그런 이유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재벌가는 관심이 없어서 한국 기업도 관심이 없었고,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나 또 워렌 버핏의 회사나 아마존, 구글, 또 뭐 애플 기업도 호감이 있었고, 또 일본의 그 <clears throat> 손정의 회장님, 소프트뱅크 그런 회사도 어떤 의미 있게 바라보고 있었고, 또 중국에는 또 알리바바라는 그룹이 있잖아요. 잭 마윈이라는 분, 그분의 어떤 연설도 찾아 들어보기도 하고 참 감동적인 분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영어로 연설하는데 아주 감동적이고 정말 어떤 영어 교사 출신이신데 진짜 그 자수성가 부자들은 말을 탁 들어보면 감동이 있어요. 그 self made man들은 알아요. 자기는 우리 그 촉이라는 게 있어요. 자수성가 <laughs> 부자들은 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고통과 고난과 실패와 역경을 다 이겨낸 어떤 그런 사람들의 말들 들어보면 <laughs> 촉이 있어요. 그 어떤 말로 설명도 저는 할 수가 있는데, 똑같은 말이라도 직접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하고 이겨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말하는 어떤 분들의 말들은 막 공감이 되고 그런데, 한국 재벌들처럼 돈을 벌어본 과정 자체가 없고 회사를 창업한 과정 자체가 없는 분들이 하는 말들을 들으면 그냥 어떤 어디서 주워들은 말들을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어디서 베껴온 내용들을 막 주저리 주저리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느끼거든요. 본인들은 모를 거예요. 아니 내가 뭘, 내 강연이 뭘 잘못했냐고. 그래 생각할 거예요. <laughs> 그런데 저는 그걸 알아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왜 재벌 자제분들이 너무 이제 그 세계적인 글로벌 CEO들이 오픈 마인드로 뭐 루빈스타인 인터뷰에서 뭐 루빈스타인하고 그 같은 자의 테이블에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앉아서 대화하는 것을 모든 그 어떤 방청객들이 다 쳐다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얘기해요. 가끔 막 제프 베이조스 회장님이 막 얼굴이 막 당황스러워할 때도 있고, 오히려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그런 어떤 자기네들은 그 자기 스스로가 그 어떤 제프 베이조스 회장님도 창업 초기에는 요만한 어떤 사무실에서 창업을 하셨다잖아요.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감동적이죠. 그래서 이제 저 성향도 self made man 어떤 <clears throat> 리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굉장히 존경하고, 저의 이제 father spirit 어떤 롤 모델로 어떤 생각하기 때문에 한국 그 재벌 자제분들한테 제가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왜 우리 기업에 대해서 관심이 없느냐면서 막 자존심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럼 저 입장에서 뭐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저는 25년 전부터 늘 롤 모델들이 글로벌 리더들이나 글로벌 구루들이나 그런 분들인데 자기네들을 존경 안 한다고 해서 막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막 그 인터넷에 뭐 찌라시를 뿌려대고, 어? 자기네 선친 회장들을 왜 존경하지 않느냐면서 막 협박을 하고 <laughs> 응? 그러면 좀 더 거부감이 느껴지죠. 글로벌 리더 기업들은 자기네들 광고 안 해요. <laughs> 자기네 기업 광고 안 하는데 삼성이란 그룹은 스마트폰에 맨날 광고 때리고 좀 짜증나고 막 sticky하고 막 집착이 진짜 심한 것 같아요. 삼성 그 재벌가는 끝까지 막 매달리면서 막 자기네 기업 알아달라고 막, 왜 그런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laughs> 그러려면 인정받고 싶으면 부모님한테 인정 못 받아서 안 달라가지고 늘 그 주변에 어떤 물어뜯김 당하기 싫어서 그런 어떤 그렇게 자라온 그 재벌 자제분들이면 진짜 인정받고 싶은 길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재벌 자제분들이 인정받고 싶으면 미국 가서 창업을 해라. 창업해서 성공하시라. 그러면 제가 존경해 드릴게요. 몇 번 말씀드려요. <laughs> 한국 사회에서 그 창업 정착 지원금 그 한 5천만 원 드리면 되잖아요. 5천만 원도 상당히 드린 건데 5천만 원 드릴 테니까 재벌 자제분들 그 재산 다 그 사회 환원하고 반납하고 제로 베이스로 가가지고 미국 사회에 가가지고 창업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창업하고 뭐 어떤 사업도 다시 한번 해보시거라. 어? <clears throat> 그 성공하시면 제가 인정해드린다. 그저 뭐 삼성 반도체 공장 미국에 하나 지어놓고 뭐 그건 창업이 아니죠. <laughs> 어? 언제든지 미국 가서 좀 어깨에 좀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사장님 소리 좀 들을 수 있도록 막 투자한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문화 비평가나 고전 작가 성향인 저와 같은 사람은 한국 사회에서 이런저런 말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회는 언론 출판결사의 자유까지 보장된 그런 나라이고요. 그 재벌 회장들의 어떤 룸사롱 가고 바람 피고 뭐 어떤 내연녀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안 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갑질은 용납이 안 된다. 제가 갑질을 당했기 때문에 재벌 회장들의 갑질은 저는 용납 못 합니다. 저는 그 재벌 회장님들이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뭐 룸사롱을 간다든지 뭐 어떤 또 뭐 어떤 뭐 유흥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에서 신경을 안 쓰는데요. 고객인 저한테 갑질을 한 거잖아요. 갑질을 한 것은 용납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온 국민이. 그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재벌 회장님들이 다 그런 분들은 아니시겠죠. 뭐 제가 들어보니까 무슨 뭐 어떤 기업의 어떤 자제분들은 뭐 힘든 일까지도 뭐 밑바닥부터 일 시키고 그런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요. 더 좋은 방법은 다른 나라로 내보내 가지고 사업시키거나 창업시키는 거예요. 그러려면 부모님이 재산을 물려주는 것은 자식을 저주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재산을 물려주기보다는 고등학교 이전에 다른 나라 가서 창업할 수 있는 능력, 지혜, wisdom을 가르쳐 주는 것이 진정한 지혜겠죠. 그래서 다른 나라에 보내가지고 어떻게든 창업해서 사업으로 성공하게 만드는 그런 부모가 있다면 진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은 거겠죠. 그런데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한국 재벌 자제분들 가운데. 그게 한국 사회 문제예요. 기업을 자기네 어떤 기업으로 생각해가지고 기업의 어떤 제품이나 그런 것들을 자기네 그 승용차에다가 가득 재워놓고 기자님들한테 스마트폰 나눠주면서 또 기자님들 어떤 글을 쓰나 정보도 몰래 빼가고 또 구단 주면 또 구단 선수들한테 무료로 뭐 어떤 제품 나눠주면서 구단 선수들이 뭐 하나 염탐도 하고 그런 어떤 재벌 회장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사회에서 사라져야 된다. 그 재벌 문화가 그대로 이어져서 재벌 부자랑 일반 부자는 좀 다른 거 아시죠? 그 문화가 이제 사회 전반에 깔리다 보니까 어디 뭐 국회의원들도 뭐 법인카드를 끌고 쓰기도 하고 뭐 자리에 앉으면 기업의 돈을 함부로 쓰기도 하고 뭐 그런 것이 만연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자본주의 사회를 구조를 한국 사회 어떤 나라나 그 사회 구조를 알려면 그 경제 구조를 먼저 이제 근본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재벌 3대 세습 구조에서는 그 어떤 행태들이 밑으로 다 그대로 내려오게 되어 있다. 그런 말씀을 어떤 드리겠습니다. 한국 사회가 좀 더 나은 자본주의로 가기 위해서는 미국의 자본주의와 같이 세습 부자는 좀 인정을 안 하고 세습 상속 부자들은 인정을 안 하고 자수성가 부자, self-made man richer 부자들을 좀 더 사회에서 우대하고 자수성가 부자들을 어떤 상당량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어떤 한국의 어떤 중산층 가운데서도 신분 상승의 꿈을 꿀 수 있고 좀 폐쇄적인 사회에서 열린 사회, 건강한 사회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청장년층이 한국에선 1위 하기 힘든데 글로벌 월드에 나가서는 1등 하기 쉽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너무 어떤 좁은 땅덩어리에서 독점 재벌 가문이 다 장악하고 있다. 그런 구조여서요. 그 구조를 한국이 바꾸지 않으면 한국에서 글로벌 어떤 거대 기업이 되기는 상당히 힘들다. 오히려 경쟁력이 더 떨어진 그런 나라가 되는 거죠. 그동안 이류 기업적인 성향을 띠면서 선발 기업, 선두그룹 기업에 비해서 어떤 저가 경쟁, 예를 들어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 아이폰보다 한 20만 원 더 저렴하게 어떤 삼성 스마트폰 판매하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self made man, 자수성가 부자들의 어떤 성공이 상당히 많은 사회가 더 나은 사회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죽하면 그 교회 목사들까지 기업형 경영 전략을 통해서 똑같이 세습하고 <laughs> 똑같이 같은 밥그릇 지킨 성직자 계층이 어떻게 해서 밥그릇을 지킨다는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laughs> 국가에 세금도 안 내잖아요. 그죠? 국가에 세금도 안 내는 그런 성직자 가운데서 아니 지 밥그릇도 못 지키는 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진짜 성직자가 되려고 그 교회 목사가 되신 분들인지 아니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팔로워 수가 캐시 플로우가 되는, 캐시 플로우로 이어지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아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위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성직자를 표방한 세일즈 목회를 하는가? 그게 좀 의문이죠.
한국의 기독교는 너무나 건강하고 다 좋은 교회지만 간혹 그런 목사들이 좀 존재하다 한다. 뭐 그런 정도죠. 한 24분 동안 어떤, 아니 제가 말하는 동안 누가 <laughs> 진짜 기분 더럽게 말을 탁 자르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탁 끊어버려 가지고 그 좀 또라이 년들이 남의 어떤 스마트폰을 어떤 툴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저는 남의 말을 끊은 적도 없어요. 왜냐면 함부로 사람을 안 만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전에 제가 자존심 세고 막 어떤 이상한 여자들 말고는 웬만한 그냥 한국의 일반인 여성분들 같으면 대화할 때 웬만해서는 그냥 들어주고요. 아 그러시냐고. 아 그래요? 하면서 맞장구도 쳐주고 공감해주는 스타일. 여성분들한테 괜히 그냥 어떤 말을 하기보다 웃어주기도 하고 어떤 공감해주기도 하고 뭐 그런 어떤 유형의 어떤 사람이었죠. 네, 잠시 쉬고 오늘 하루 종일 free talking 하겠습니다.